아, 자, 오늘 같이 소통해 볼 영상은요, 나무예요. 저희는 사실은 나무는 크게 안 하는데 저희가 영상을 쭉 찍으면서 저 뒷부분에 나오는 나무들이 우리 회원님들이 너무 궁금해 하시고 문의가 오세요. 어디서 구하는지, 어디서 사는지. 근데 이게 저희가 사는 게 아니고 제가 이제 조각 다이를 만들려고 하다가 보니까 만들어진 나무인데요. 이게 이제 통섭 의자로 만들려고 했던 건데, 어, 조각 진열대예요. 요게. 요거를 어떻게 만드는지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요것도 마찬가지. 이건 나무 뿌리예요. 원래는 요게 뒤로 뒤집으면 요게 나무가 올라온 뿌리를 그대로 살려서 제가 만들었던 건데요. 요거는 사실 구하기가 힘드세요, 요즘 보면은. 그래서 요거는 음, 목, 여기 같이 요, 여기 있는 자대를 만들려고 제가 만들었던 건데, 어, 회원님들이 자꾸 이걸 어디서 파는지 너무 궁금해 하셔서 오늘은 그냥 잠시 어, 이 만드는 걸 소개해 드려야 되겠다 싶어서 한번 했어요. 우선 요 나무는요, 보시면 결이랑 색깔이 그대로 살아 있잖아요. 어, 이걸, 이것 때문에 제가 그냥 좋아하고 사람들이 좋아하나 봐요. 이게 뭐 불이나 이런 걸 달구어서 만들어낸 색이 아니고 천연색이거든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제 지인이 목재소에 있어요. 그 목재소에 가면 큰 소나무를 사십오 센티미터로 잘라왔어요. 제가 다이를 만들려고. 그 목재소가 나와, 소나무 오면 이제 껍데기가 있겠지요. 껍데기를 벗깁니다. 낫이나 이런 걸로. 그리고 쇠브러쉬 같은 걸로 갈아내요, 나머지 부분들을. 그러면 이제 이렇게 나오고, 여기에다가 제가 그 유성 왁스를, 나무에도 친환경 왁스, 그 수성 있고 유성 있는데 조금 이제, 어, 시간이 지나면서 변하게 만들어 보려고 유성 왁스를 뿌리고 밖에 그냥 삼, 사 개월을 놨어요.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이쁘게 나온 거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아, 수성을 넣어서, 이런 거는 유성을 넣어서 그냥 계속 기다리는 거라 색이 안 변해요. 그러니까 천연스럽지가 좀 덜해요. 요거는 색이 이렇게 이쁘게 나온 거고요. 여기도 보면 이 옹이들도 그냥 그대로 살려냈거든요. 옹이도 살려내고, 어, 이건 우리 김홍도, 김홍도 선생님의 아, 대장간이에요. 어, 요 조각, 이게 옥으로 조각을 하는 건데, 요 조각하는 다이를 제가 만들려고 하다가 이게 나온 건데, 요렇게 해서 이제 소나무가 만들어지게 됐어요. 그래서 나무에 너무 관심이 있어서 이것저것, 어, 자랑은 요것도 마찬가지. 이거는, 음, 이 책상을 반으로 뒤집어서 구멍을 해놓고, 요게 인도네시아 대나무거든요. 요게 인도네시아 대나무예요. 똑같이 누가 지인이 저한테 줘서 이거를 어떻게 할까 만들다가, 요거는 이제 제목이 삼양이에요.
어, 산의 양같이 만들어서 요거는 산을 표현하고 산양을 만든 거고, 이거는 아직 작업을 안 했어요. 요걸 이제 다 갈아서 어, 수성 왁스를 넣어서 뭐 유성까지 넣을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제 색깔을 맞춰보고 있는 거고요. 요거는 어, 엄마와 딸이에요. 제목이. 나중에 요걸 만들 거거든요. 그래서 이 통나무를 만드는 기법은 사실 쉬워요. 이걸 벗겨내고 어, 수성이나 유성이나 어, 그 왁, 왁스를 먹여서, 아니면 이제 요즘 같은 경우는 어, 뭐죠? 그거 안티프람이라고 그러나? 사람 이렇게 손 핸드크림 손 같은 거 문지를 때 쓰는 걸로도 광을 내거든요. 왜냐하면 친환 환경적으로 조금 나쁜 거를 싫어해서 그걸로 하시는 분들도 요즘 많아요. 그렇게 해서 만든 거고, 요거 같은 경우도 유리 테이블인데요. 여기 보시면 모든 모양을 거의 그대로 살렸거든요. 그냥 벗겨내기만 하고 한 건데, 사실은 시간이 좀 더 지나게 해서 조금 바래고 색깔을 만들어야 되는데 얘는 아직 그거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고, 요 다이들이 다 그렇게 짜진 거예요. 어. 요거 같은 경우도 보면은요, 막 벌어졌죠. 사실 어떻게 보면 미울 수도 있는데 그냥 그 자연질감을 넣으려고, 노천에 너무 많이 놓으면 이런 증상도 생겨요. 그래서 그냥 자연질감을 만들려고 이렇게 한 거고, 의자로 쓸 수도 있고 어떤 뭐 집에 인테리어 좌대를 쓸 수도 있고. 그래서 오늘 어, 이걸 어떻게 만들었어요 하고 자꾸 사람들이 너무 많이 물어봐서 어, 제가 이걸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서 설명을 하게 됐어요. 어, 통나무로 활용하는 기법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통나무는 좀 구하기 쉬우세요. 지나시다 어디 국도 같은 데 타고 가다가 목재소나 나무집 있으면 이런 통나무들은 많이 구하거든요. 아니면 사실 톱으로는 힘들고 전기톱으로 쓰려면 이런 이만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나무들은 좀 구할 수가 있어요. 어, 그렇게 해서 요즘은 자꾸 자연적인 걸 좋아하니까. 오늘 소개해드린 영상은요, 어, 나무로 만드는 어떤 제품들을 뭐 이렇게 만든다고 지금 공구로 이런 걸로 해서 만드는 건 설명은 못 드렸지만 이 제품들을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